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김장 타임입니다. 김수민 평론가, 장진영 변호사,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 오늘 또 열심히 싸울 준비 돼 있습니까? <laughs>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싸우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싸우란 얘기는 싸움을 붙이네.
<laughs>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으니까요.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검색하셔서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장진영 변호사님 요즘 굉장히 바쁘신 것 같은데 SNS 쓰신 글 보니까 가족 예능을 찍으셨어요?
아, 예, 바쁘죠. 예. 아, 그것 때문에요?
네, 가족 예능을 찍으셨는데 어떤 프로그램인지 뭐 제목은 모르겠다고.
예. 아, 예, 예. 아, 예. 거기 공개를 안 했죠.
아, 아직은 공개가 안 된 겁니까?
제 페이스북에. 아, 예, 아직 공개는 안 했는데요.
네네네.
뭐 항상 우리 세계는 우리는에서 제가 항상 최초로 공개를 하죠, 뭐.
항상 최초로. <laughs> 그래서 언제쯤 최초 공개?
<laughs> 최초 공개입니다. 오늘 하죠, 뭐. 예, 예.
오늘 합니까? 네. 어떤 겁니까?
MBC 겁니다. MBC 프로그램.
MBC 걸 찍으신 거예요? 가족 예능? 뭐죠?
공부가뭐니. <laughs> 예, 아, 그날 새벽 6시에 집에 들이닥치더라고요.
아, 그걸 찍으셨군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 새벽 2시에 갔어요.
어머나.
20시간을 꼬박. 아.
도대체 뭐 계속 엔진 내셨어요?
<laughs>
왜 그러신 겁니까?
아니, 원래 예능을 그렇게 찍어요. 가족 관찰 프로그램들은.
그래요? 밤을 새가면서.
예, 아, 근데 너무 너무하더라고.
네. 네.
예.
후회하셨어요?
아, 예, 출연료를 좀 더 세게 받을 걸.
<laughs>
<laughs> 이런 고려를 많이 했죠.
이럴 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럴 줄 몰랐어.
네.
예.
그나저나 우리 성대모사에 강한 김수민 평론가는 뭐 예능 섭외 아직은 없습니까?
네. 아, 그런 게 들어온 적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빨리 애를 낳으세요.
네.
애부터 낳으세요.
<laughs> 가족 예능이니까.
가족 예능. 아, 가족 예능은 하고 싶지 않네요.
아.
하더라도.
<laughs> 맞아요. 힘들어요. 힘들어.
네.
알겠습니다.
예, 공부가뭐니 하여튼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공부가뭐니? 알겠습니다. 우리 장진영 변호사님 나오신다고 합니다.
예.
그나저나 최근에 바른미래당에서 다윗공천?
아,
네, 공천된 젊은 인재들에게 뭐 젊은 인재들은 뭐 돈이 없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1억 원을 지원하겠다 뭐 이런 것 같던데요.
<laughs> 네. 네.
어떤 겁니까?
네이밍 어때요? 다윗공천. 예.
다윗공천 좀 어려운데요.
아, 다윗공천 어려워요?
네. 네네.
다윗이 누군지 모르시는군요.
아니, 다윗과 골리앗은 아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 골리앗, 그러니까 이제 좀 뭐 구태라든지, 예, 그런 이제 거물급인데 청산돼야 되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국민들이 보죠.
네, 갑자기. 네. 네. 네.
이제 그런 분들에게 용감하게 도전할 그런 젊은 후보들에게 당이 최첨단 물맷돌, 다윗이 이제 그 물맷돌을 돌려 골리앗을 쓰러뜨렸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윗이 썼던 그 물맷돌을 당에서 과감하게 지원을 하겠다.
이런 용기 있는 젊은이들에게 이게 다윗 공천입니다.
네.
네.
1억 원 이런 예전에 허모 후보가 이런 얘기를 잘해가지고 갑자기 1억 원이 <laughs> 왜 나오나 대선에.
최고 1억 원. 아니 허경영 후보가 그 1억 원 후보들한테 지원하겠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네. 아니요. 1억 원 그 후보들은 아니었고 다른 공약 중에 이런 자꾸 이렇게 액수가 큰 이런 것.
예. 예. 뭐 신혼부부들한테 얼마 주고 막 그런 거 있었죠?
그래서 저는 잘못 읽었나 싶었는데 그나저나 제가 이걸 왜 여쭤보냐면 지난주에 우리가 그 민주당 한국당 인재 영입 가지고 변호사님한테 의견을 물었더니 다 쇼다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렇죠. 예.
이거는 쇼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게 왜 쇼예요? 쇼가 진짜 아니죠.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제 제가 왜 기존 정당들의 인재 영입이 쇼라고 얘기했냐면 뭐 그럴듯하게 스토리 있는 사람들을 해놓고 정작 영입한 다음에는 그 사람들한테 역할도 주지 않고 그렇게 하다가 그냥 시간만 보내고 이제 그렇게 했단 말이죠.
네. 방치하고. 네.
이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뭔가 여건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겉다르고 속다르기 때문에 이제 쇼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네.
그런데 다윗 공천은 그 반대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 용기 있는 그런 신진 세력들에게 신인들에게 실제로 선거에서 뛸 수 있도록 당이 그 자금을 지원하겠다. 이게 특히 젊은 후보들한테는 제일 어려운 게 그 자금이거든요. 선거 자금 현실적으로.
그렇죠. 현실적으로. 네.
그다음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의 3번이라는 굉장히 그 3번 기호 프리미엄과 함께 현실 정치 선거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금을 지원을 해서 실제로 뛸 수 있도록 당신들의 정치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공간을 기회를 제공하겠다.
네. 네.
이건 그러니까 쇼가 아닌 거죠.
쇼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셨고요.
그렇죠. 반대죠, 반대.
네.
주장이 아닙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네.
<laughs> 김수민 평론가는 어떻게 보세요?
아니 뭐 쇼도 좋은 쇼가 있고 나쁜 쇼가 있는데 뭐 좋은 쇼다 이렇게 하면 될 것을 남이 하면 쇼고 우리가 하면 아니다.
그렇겠죠. 네. 네.
이거는 좀 아니지 않은가.
<laughs> 내로남불.
예, 진솔하지 못한 답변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고요.
아, 그렇군요. 네.
쇼가 아니니까 쇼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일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실제로 모든 정당에서 청년 후보들은 돈 문제로 굉장히 불리한
뿐이에요.
실제 힘들죠.
처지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지원해줘야 된다는 얘기는 많이 있었고, 근데 1억 정도면 굉장히 파격이거든요.
네. 파격이죠. 네.
혹시 이런 청년 후보가 어차피 별로 없기 때문에 1억을 지원하는 것은 아닌가.
네. <laughs>
그러니까 그 후보들이 과연 얼마나 나올까, 이것도 저는 관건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이제
네.
내가 저럴 줄 알았어요.
장진영 <laughs> 변호사께서도 이제 영입쇼에 대해서 비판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김수민 평론가 저럴 줄 알았는데 뭐 그건 지켜보면 되죠.
네.
그렇다면 평상시에 바른미래당에서 육성된 청년 인재들이 얼마나 있는가, 이것이 드러나봐야 이제 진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인재들이 있다고 했을 때 과연 진짜로 후보로 공천을 받고 또 비례대표 명단에도 얼마나 올라가느냐, 여기까지 지켜봐야 좀 진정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변호사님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맞는 말씀이에요. 네, 맞는 말씀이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이제 실질적으로 실천을 하느냐, 그걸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네.
보시라고 제가 꼭 꼭 지켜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것을 다윗공천 네이밍도 사실은 제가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네, 그 준비도 그럼요.
그래서 아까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셨군요.
네.
<laughs>
<laughs>
다윗은 작은 돌 하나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되는데 1억이 돌인가?
네. <laughs> 네.
네. <laughs>
이게 이제 돌이 그 굉장히 귀금속인가 봐요. 최첨단 물맷돌.
네.
최첨단.
자, 그래서 실제로 말이에요.
네.
1호 다윗이 나왔어요, 벌써. 그래서 이제 대표의 선언을 듣고 저 대전에 말이에요.
네.
대전 시의원이 있어요. 현역 시의원 김소연 시의원이라고 굉장히 지금 구태들을 여러 가지 적발을 해가지고 싸우고 있는 아주 당찬 청년인데요.
아, 네네. 예전에 민주당 소속이었던, 네네.
예, 그런데 박범계 의원의 공천 헌금 이거를 폭로하는 바람에 제명돼 버렸죠.
네네네.
그래서 제가 우리 당으로 모셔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이 김소연 대전 시의원이 시의원직을 내던지고 요번 총선에 뛰어들겠다.
네.
본인이 다윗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 당 내에서 이미 이제 그런 예, 1호 영입은 예전에 됐고 이제 도전자가 나왔고요.
1호 영입. 젊은 인자 영입. 네네. 네.
그다음에 민주당, 제가 그냥 뭐 지금 뭐 저는 그 없는 얘기를 그냥 부풀려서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민주당에서 한 분, 오늘 자유한국당에서 한 분, 청년 두 분 다 여성이에요.
네네.
여성들이 비례대표 이거를 이제 노리고 있다가 아, 이게 더 좋은 기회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당으로 도전을 하겠다. 지역구로 도전하겠다. 예, 바른미래당의 지역구 후보로 도전하겠다라고 우리 당의 의사를 밝히고 지금 면담을 한 분이 두 분이 있습니다.
지역구로요. 네.
벌써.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젊은 세대들한테는 반향이 있다라고 지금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손학규 대표가 지난 9일에 그 얘기를 하셨죠. 2030, 40 세대를 50% 이상 공천하겠다.
네.
이거는 일단 대표가 얘기했으니까 지켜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상당히 파격적이죠. 네, 그 후보들 찾는 것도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지원 없이는 사실 바른미래당 지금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이 도전을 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네요. 일단 숫자상 쉬운 일이 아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9675번님, 청년들을 이번 선거에 총알받이로 사용되지 않도록 꼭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걸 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마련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각 정당들이 공약을 발표하고 있어요. 민주당은 총선 1호 공약으로 무료 와이파이 확대를 내놨고요. 한국당은 역시 1호 공약으로 재정 건전성과 탈원전 폐기 그리고 노동시장 개혁을 발표했습니다. 김수민 평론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민주당 1호 공약이 조금 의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예, 무료 와이파이 확대인데 이게 뭐 초창기에 스마트폰 쓸 적에 와이파이를 무료로 공공으로 깔겠다.
의아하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하고는 달리 확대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도 도입이 됐던 정책이기도 하고 이 확대를 왜 1호로 꺼냈을까?
네.
그 점이 조금 의문이었습니다.
나름 생활 밀착형 공약이라고 해서 개발을 한 것 같은데.
네. 생활 밀착형도 다양한 종류가 있을 수 있고, 근데 와이파이를 예를 들어서 2010년 지방선거 때 그때 서울시장 선거에서 진보신당의 고 노회찬 후보가 그 당시에 좀 선진적으로 틈새 공약으로 꺼내놨거든요.
네. 아, 네네. 네네.
근데 지금 거의 10년에 가까운 세월이 흘렀고 이거를 확대한다라는 것이 1호 공약인 이유를 잘 모르겠다.
네, 와닿지 않는 공약이군요.
예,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
자유한국당 1호 공약은 그냥 역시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재정 건전성이라고 하는 이 사실은 이제 재정의 그 적극적인 확대 정책은 IMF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좌파 진영에서는 신자유주의 기구로 인식되고 있는 거기서도 지금 한국, 호주, 독일은 재정을 더 적극적으로 써야 한다고 권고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랬죠.
근데 변함없이 재정 건전성이라는 마치 이제 가계하고 국가 재정은 좀 운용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가계에서는 당연히 부채가 짐이 되고 부담이 되는 거지만 정부에서는 적정한 빚을 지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근데 그 아직까지 좀 옛날 경제 이데올로기에 매몰돼 있다.
네.
그런 인상을 받았고 노동시장 개혁도 말이 개혁이지 보니까 이제 대다수였던 노동권의 포기랄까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눈에 띄었고 탈원전 폐기가 또 들어갔는데 문재인 정부는 문재인 정부 임기 내 원전 용량이 늘어나요.
그렇죠. 예, 줄어드는 거는
네, 월성 1호기 하나 닫고 더 늘어나는 발전소들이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과연 탈원전 정부인가, 이 팩트를 확인을 하자면 자유한국당이 계속 탈원전 폐기를 주장하는 건 좀 저는 어이가 없다고 봅니다.
네네. 네. 상황상 맞지 않는다.
네.
많은 말씀 주셨고요. 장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각 정당의 1호 공약.
저도 그 무료 와이파이 확대는 조금 이게 과연 지금 내놓을 정책인가라는 그것도 1호 공약으로 좀 의아했어요.
네.
그런데 왜 그랬을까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좀 우려가 되는 면이 있어요.
좀 못 미친다. 네. 네.
제가 민주당의 1호 공약을 무슨 폄훼한다거나 그럴 의도는 없는데 왜 걱정이 되냐면 이게 이제 태양광 사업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네.
이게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이걸 처음 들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무료 와이파이가 확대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네.
이 와이파이 공유기들이 이제 많이 시내에 곳곳에 설치가 돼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이제 거기에 사업권이 있습니다. 사업권.
그렇겠죠.
네, 그 각 지역마다 그거를 할 수 있는 지역 사업자 또는 뭐 전국 사업자 등등 해서 굉장히 큰 장비나 그런데 이권이 걸려 있는 사업입니다.
네. 네네.
이것이.
네.
그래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마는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 그 이해관계가 걸려 있어서 이것이 제1호 공약으로 등장한 것이 아닌가.
네.
그런 문제가 이미 보도가 된 게 있었어요, 과거에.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마는 저희는 국민들은 그걸 굉장히 의심의 눈초리로 한번 볼 필요는 있다.
네.
태양광 사업도 그럴싸했지만 사실은 특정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익이 몰아가는 그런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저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우려 섞인 눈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민주당에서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국민들의 통신비 절감을 위해서 이렇게 1호 공약을 내세웠다, 재래시장 등등 이렇게 확대하겠다라는 건데 어찌됐든 그 이면에 뭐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의혹을 제기를 하시는군요.
예. 굉장한 장비가 필요한 거죠. 예, 예.
네.
그 부분은 저는 분명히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민주당 정부가 지금 전국적으로 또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지역화폐 사업이 있어요.
네.
지역화폐도 그것도 상당히 이권이 개입된 그런 사업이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의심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본인들이 좀 더 투명하게 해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원전 폐기 아까 다른 거는 뭐 제가 저 한국당 거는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 탈원전은 이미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을 표방을 했어요.
네.
선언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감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의 기본 입장과 상관없이 저는 탈원전 정책은 재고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네. 개인적으로는 반대하시는 거군요.
왜냐하면 유럽에서도 지금 원전은 친환경이다라는 입장 변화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독일도 탈원전 정책을 뭐 선회를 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 면에서 탈원전으로 가려면 국민들한테 이렇게 되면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전기료 인상이 이렇다라는 것을 솔직하게 내놓고 그런 공감대 위에서 출발을 해야지 막연하게 탈원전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서는 저는 성공하기 어려운 정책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독일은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탈원전을 핵심적으로 이끌었던 국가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선회가 아, 그렇습니까?
국가인데 그 노선이 지금 바뀌었다라는 최근에 보도가 있었습니다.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예.
네, 독일도 보수 정치권도 탈원전에 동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프로세스라든지 뭐 과정이 좀 늦춰질 수는 있겠지만 <clears throat> 예, 그게 뭐 유턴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글쎄요. 네. 알겠습니다. 원전은 또 다른 주제여서 나중에 시간을 가지고
네. <laughs>
그 나중에 한번 하죠.
하고요.
네.
노선의 수정이 있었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네. 그나저나 3820번님 문자 주셨는데 그런데 한국당 공약 1호는 공수처 폐지 아니었나요?
예. 맞아요. 저도 이렇게 봤는데 그러고 보니까.
네, 저도 그렇게 보도를 봤습니다만 김수민 평론가 어떤가요?
참 이렇게 1호 공약을 냈다가 소리가 흘러나왔다가 다시 거두어들이고 내는 이게 하나의 또 실무적으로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 제1야당답지 못한 모습이고요.
네. 네.
공수처 폐지라고 했을 때 사실 뭘 폐지하겠다 이런 공약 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살면서 아 이거 지긋지긋하다.
이런 건 이제 폐지하겠다 하면 국민들이 환영을 할 텐데 공수처는 지긋지긋하지 않아요.
네, 네.
우리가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그 폐해에 대해서 우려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 금방 법안이 만들어졌고 또 국민들이 여론조사에서 상당히 꾸준하게 찬성이 높았던 그 정책인데 대뜸 우리가 다음 총선에서 승리하면 이것부터 폐지하겠습니다 해놓고 공수처 이걸 꺼내는 것이 국민 여론에게 그렇게 호응을 받을 수 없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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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뭐 부랴부랴 좀 늦게 알아채고 다시 갈아 끼우지 않았나 1호 공약을. 예.
신상품 박스도 열어보기 전에 폐기하겠다.
<laughs>
이런 거는 조금 무리였다.
헛발질이었네요.
알겠습니다.
헛발질.
네. 그리고 보수통합 논의가 한창입니다. 요즘 뉴스들 보면은 굉장히 이 새로운 보수당과 자유한국당이 과연 합칠 수 있을까? 혁신통합추진위원회가 제대로 될 수 있을까? 어떻게 보십니까? 장진영 변호사님, 지금 계속 잡음이 있어요.
보수통합 움직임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 방송에서 한번 다뤘었죠.
네.
예측을 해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예측을 한 적이 있었죠.
네.
이거는 저는 예언이 아니라 예측의 범위 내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보수 대통합은 성공하지 못할 거다.
네. 네.
안 될 것이다.
네.
이유는 탄핵이라는 그 아주 핵심적인 이슈에 대해서 동의가 안 되게 그걸 넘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여전히 유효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그런 문제 때문에 보수통합이 지금 삐걱거리고 있고, 그 뭐 위원회라는 게 출범을 했지만 첫날부터 뭐 삐걱거리고, 특히 이제 유승민 대표 쪽에서 유승민 의원 쪽에 상당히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 걸로 지금 보도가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로운 보수당이라는 정당이랑 먼저 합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공화당하고 또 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뭘 하나를 포기를 하든지 명확하게 해야지 둘 다 다 주겠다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는 구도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네. 너무 과한.
구도 자체가.
알겠습니다. 지금 황교안 대표가 우리 공화당 쪽도 같이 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당장 유승민 전 대표가 반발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말씀하신 대로 저도 동의를 해요. 두 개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황교안 대표가 좀 우리 공화당보다는 새로운 보수당의 방점을 찍는 태도를 보여줬고, 그리고 내친 김에 황교안 대표가 어느 정도는 반발을 무릅쓰고 당내 일부 극단적 반발 세력은 우리 공화당으로 가든지 해라, 이런 태도를 취해줘야 새로운 보수당과 통합이 가능하고 외연 확장, 중도 확장성도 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결국에 황교안 대표 다시 다른 쪽에 있는 것을 또 짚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도저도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새로운 보수당 내에서도 또 그 균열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예.
유승민 대표 전 대표만 남고 또 다른 일부 의원들은 또 혁통위로 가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러면 너무 이게 좀 복잡해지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보세요?
예전에 바른정당에서 일어났던 현상이죠. 한 명, 두 명씩 개별 탈당해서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복귀하는, 마치 4대강에서 역행침식이 일어나는 듯한, 예, 막 깎여서 들어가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어려운 말 하시네.
이번에도 그런 시나리오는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예, 조금 이제 처지들이 다른 게 유승민 의원은 그냥 자기가 새로운 보수당 당적을 갖고 대구에서 출마를 하면 2등 안에는 들어요.
가능할 것이다. 네.
네. 근데 다른 후보들은 2등 안에도 못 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2등.
수도권이나 예, 부산이나.
네.
그러면은 결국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쪽 입장에서는 통합은 안 하더라도 후보 단일화 정도는 한다. 이런 연대라도 좀 밑받침이 되면 그때는 이제 다 같이 움직여도 되는데 통합이냐 아니냐 이 이항 선택으로 몰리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갈라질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다.
네.
예, 저도 그렇게 봅니다.
새로운 보수당 내 재분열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 바른정당계 유승민계 의원들이 그 바른미래당을 나가지 않고 탈당하지 않고 굉장히 오랫동안 안에서 분란을 일으켰잖아요. 그 이유가 나가면은 이렇게 될 거라는 걸 본인들이 알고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8명이 8인 8색이에요. 입장이 다 달라요.
네.
지역구가 다르고 뭐 호남인 분들 있고 대구, 서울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나가서 뭔가 이렇게 한꺼번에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 그런 구도거든요.
네.
그것도 역시 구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우려가 있기 때문에 나가질 못하고 안에서 계속 저렇게 버티고 있었던 것이거든요.
네.
이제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나가서 저렇게 실제로 나타나는 거예요.
현실화됐다.
그래서 저는 저 <laughs> 정당이죠.
네. 네. 새로운 보수당이라고 해주세요.
정당.
그냥.
새로운 보수당.
네.
저 정당.
<laughs> 새보당.
네.
<laughs> 새로운 보수당은 태생적으로 그런 이제 한계를 가지고 태어난 정당이다.
네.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 박영선 장관 4.15 그 총선 불출마 선언을 했죠. 그런데 자유한국당이 박영선 장관과 윤건영 전 국정운영실장을 고발했습니다. 박영선 장관이 공무원 신분으로 자신 지역구인 서울 구로을 출마 예정자인 윤건영 전 실장과 함께 지역구 행사에 다닌 게 문제다. 선거법 위반이다. 라는 건데 이 고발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 뭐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네.
이거는 이제 지역구 행사에 다니면서 무슨 말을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무슨 말.
무슨 말?
예.
네.
그 자유한국당의 고발 내용을 보니까 지역구 행사에 가서 윤건영 후보가 출마를 할 테니 잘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게 기준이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을 때 그때 헌법재판소가 했던 그 기준이 그때 이제 만든 기준이 있어요.
네네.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그때 얘기했었어요. 여당이 선거에서 잘 됐으면 좋겠다.
네.
그 말씀 한마디를 했는데 그게 이제 탄핵이 됐고 선관위에서도 탄핵 이거는 이제 문제가 있다.
네.
예, 탄핵 사유가 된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나 이제 탄핵 결정은 안 했지만 이거는 위법하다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그 사례가 기준이 굉장히 좋은 기준인데 박영선 의원이 윤건영 후보가 아니죠. 윤건영 씨한테 지역구에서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은 저는 공직선거법의 사전선거운동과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 이 부분에 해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같이 다니면서 아, 제 지인이에요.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이 정도까지 하면 괜찮은데 선거 직접적으로 관여되는 그런 발언이 있으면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다, 법적으로. 그런 겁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이 정확하게 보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워딩들이 네.
네. 이번에 국회의원으로 나올 윤건영입니다. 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해당 지역구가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잖아요.
구로 지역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장소는 그렇지만, 네.
네, 네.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국회의원 선거를 거명을 했다면 조금 위험한 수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그냥 소개시켜 주는 거는 선거법 위반은 아닐 것이다라고 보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법적인 걸 떠나서 좀 정치 기술적인 건데 장관이 굳이 그렇게 돌아다녔어 했을까?
네네.
예, 몰래 소개시켜 줄 수도 있는 건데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그게 기술이죠.
네.
네, 저희가 내일 이 시간에 윤건영 전 실장과 인터뷰 예정돼 있습니다. 관련해서 직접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한국당의 고소 내용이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진영 변호사 그리고 김수민 평론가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퇴근길을 꽉 채워드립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